금암리에 의한 금암리인들을 위한 경매장이 열렸다. 수상한 경매장!
수상한 경매장!
창희 씨, 금암리에 자취하신 지 얼마 안 되셨다 그랬는데 혹시 뭐 금암리에 살면서 불편하셨던 점 없으셨어요?
네. 아, 그렇죠. 불편한 점 참 많죠. 산속이다 보니까 벌레들도 많고 일단 공기도 습하고 제일 불편한 점은 일단 대중교통이 아시잖아요. 여기 살아보셔서.
맞아요, 맞아요. 금암리에 거주하신 사람들이라면은 모두 창희 씨 말에 공감할 것 같은데요.
네네. 그렇죠.
그래서 저희가 금암리인들을 위한 이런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네. 암리에 살면서 여러분들이 필요했던 물건들이 여기 아주 다양하게 참 많은데요. 첫 번째 경매는 실루엣 경매이며, 자, 첫 번째 물건 바로 경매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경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네.
3,000원,
3,000원. 3,000원 이상 더 없으신가요?
3,500원, 3,500원 말고 아직 더 없으신가요?
3,500원.
4,000원. 아, 진주씨, 이 물건이 뭔 줄 알고 4,000원까지 점점 올라가는 건가?
손전등이 아닐까 생각이 드는데요. 앞니는 많이 어둡잖아요.
아, 근데 제가 봤을 때 이 물건을 제가 암리에서 사용하는 분은 거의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근데 만약에 이 물건을 암리에서 사용하게 된다? 그럼 정말 다른 사람들 눈에 가장 띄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이래도 없나요?
아, 노래 좀 들어봐.
이래도 없나요? 5,500원,
5,500원. 7,000원 나왔습니다.
7,000원, 7,000원 위로 없나요?
7,000원. 네.
주우씨 7,000원 말고 더 없나요? 그러면 8,000원, 8,000원 더 없으신가요?
8,000원 나왔습니다.
8,500원, 9,000원,
8,500원. 9,000원. 아, 네, 불 붙었는데요.
9,500원, 10,000원, 10,500원,
자, 이제 1,000원짜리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11,500원.
12,500원. 잠시만요. 혹시 두 분 이 물건이 어떤 물건인 줄 알고 자꾸 이렇게 올리시는 건가요?
그러니까요.
전자 모기채?
그러면은 두 분 어떻게 합의 보실 건가요?
근데 네.
뭐 더 하실 건가요?
포기하겠습니다.
그러면 12,500원 위로 더 없으신 건가요? 그럼 진주씨 12,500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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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2,500원에 낙찰되셨습니다. 물건 공개하겠습니다.
공개하도록.
아, 이 물건의 정체는 바로 경광봉이었습니다. 진주씨 어때요? 이거 유용하게 쓸 것 같나요?
아, 네, 뭐, 잘 쓸 것 같네요.
마음에 안 드는 반응인데요.
아니요, 너무 마음에 들어. <laughs> 너무 마음에 들어요.
아, 네네.
이번 경매는 지금까지 진행했던 실내 경매가 아닙니다. 이번에 할 경매는 촉각 경매인데요. 촉각 경매는 그럼 바로 경매 시작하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8,000원, 8,500원, 8,500원,
8,500원, 8,500원 나왔습니다.
9,000원,
9,000원 나왔고요. 9,500원, 10,000원, 10,500원,
아, 네.
11,000원,
11,000원, 12,000원, 12,500원, 13,000원.
12,000원.
이 인기가 되게 많네요.
그러게요.
인기가 많아요.
네네네.
15,000원 나왔습니다.
아, 지금 역대급, 네, 가격이거든요.
그쵸, 이 상품이 역대급.
네네네.
15,200원,
15,000.
15,200원, 15,500원.
500원 하겠.
아, 이게 저희가 아까 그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물건은 저희가 이 상품을 빼면 안 되냐, 여기서 이 상품을 빼서 저희 MC들에게 이 물건을 선물로 주면 안 되냐 라는 말까지 나올 정도로 핫한 물건입니다. 집에 있으면 이거 하나 갖고 진짜 심심할 이유가 없거든요.
그래도 더 없으신가요?
16,000원,
16,000원. 끝낼라 그랬는데 16,000원이 나왔어요.
아, 네,
주우씨, 16,000원 이상 안 부르시나요?
이미 이걸 비싸게 주고.
아, 네네네네.
아, <laughs> 그렇군요.
네, 16,000원, 그럼
그러면 16,100원 나왔습니다.
16,100원?
16,150원.
16,100, 16,200원.
16,200원, 16,200원.
이제 100원 단위로 안 올라가고 17,000원부터 올라가겠습니다.
네.
17,000원.
17,000원.
17,000원?
17,000원 말고 더 없으신가요? 17,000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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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훈씨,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한번 이 물건을, 네, 바로 한번.
공개하기 전에 지훈 씨는 이 물건이 어떤 물건이었으면 좋겠어요?
네네네.
아, 맞춰도 될까요? 조금 김이 셀 것 같은데
아, 네네네.
맞춰요.
아무리 설명을 들어도 한 개밖에 안 떠오르네요. 닌텐도 동물의 숲.
지훈 씨에게 축하한다는 말을 드리면서 치킨 잘 먹겠습니다.
자, 이번 경매는 촉각 경매가 아닌 listen, 청각 경매인데요. 자, 그럼 소리 들려주세요.
들려주세요. 그럼 바로 경매 시작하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700원, 800원, 900원, 1,000원 나왔습니다. 여름에 자취방에서 이 물건은 정말 중요한 물건입니다. 이 물건이 없다면 여러분들의 여름 동안의 자취방 생활은 한마디로 지옥이라고 볼 수도 있고요. 수빈씨 2,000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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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000원 낙찰되셨습니다. 수빈 씨 앞으로 나와주세요.
네.
어때요? 혹시 2,000원의 값어치를 하는 물건이 나올 것 같나요?
아까 주 선배님이 얘기하신 거 들으니까 그거 같기도 하고.
제습제 같다는 말씀인 거죠?
네.
그렇죠.
그렇다면 저희가 한번 제습제일지 아닐지 물건을 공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물건의 정체는 제습제였습니다. 수빈 씨 어떠신가요? 마음에 드시나요? 제습제?
네, 마음에 드네요.
진짜 마음에 드는 건가요?
네, 암리에서 꼭 필요한 거잖아요.
아, 오케이. 축하드리고요. 좀 봐주시고요.
이제 모든 저희가 준비했던 상품들이 마무리가 됐습니다. 어떻게 다들 만족스러우셨는지, 네. 괜찮으셨나요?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네.
다음 기회에는 저희가 암리 자취생분들만을 위한 더욱더 특별하고 다양한 물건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렇다면 지금까지 수상한 경매장의 MC 한승민,
손창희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